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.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. 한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, 혹은 요즘 성경은 판단하시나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<clears throat> 성경 번역의 가장 위대한 인물이었던 중세시대의 인물, 이 에라스무스라는 위대한 신앙의 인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에라스무스가 성경을 편찬한 이 편찬은 굉장히 교회에 다니는 사람, 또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에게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. 어저께 추수감사주일에 대한 설교를 드리면서 지금 청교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어요. 그런데 이 청교도들이 일어나고 종교개혁자들이 바로 일어나기 직전에 누가 큰 공헌을 했느냐면 바로 이 에라스무스라는 위대한 신앙의 사람이 이 공헌을 한 겁니다. 자, 중세시대의 종교개혁은 정확하게 말하면요, 성경의 개혁 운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성경을 개혁하니까 거기에 성경을 읽던 사람들이 불이 붙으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입니다. 간단하게 말하면 1516년, AD 1516년에 이 에라스무스가 스위스에 있는 바젤이라는 곳에서 성경을 번역을 한 겁니다. 그 당시에는 천주교가 라틴어, 로마 언어로 번역한 이 불가타라는 성경이 주를 이루었습니다. 그래서 이 라틴어를 알지 못하는 일반 평민들은 성경을 읽지를 못하고 천주교의 사제들만 읽으면서 독점하면서 이 틀린 성경, 불가타 성경이요, 제롬이라는 사람이 동굴에서 기도하다가 번역을 한 건데 엄청나게 오류가 많습니다. 그래 이 천주교에서 번역한 알렉산드리아 판을 중심으로 한 이 성경이 팽배해가지고 이 천주교가 독점을 하면서 기독교를 이상한 방향으로 끌고 간 겁니다.